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 말이죠. 우리가 등기청구권은 여기서 보면 이렇게요. 갑이 있고 여기 을이 있죠. 갑하고 을하고 매매하죠. 이건 등기 의무자가 되죠. 등기 의무자. 이것을요 등기 권리자가 되죠. 등기 권리자, 등기 의무자 이렇게요. 그럼 봐봐요, 여러분요. 이러면요 권리자가요 의무자한테 청구하죠. 이것을 뭐란다? 등기 청구권이다 이렇게. 등기 청구권 이렇게요. 여러분 이 번이요. 이 번, 이 번이요. 의무자가 권리자한테 하죠. 이것을 뭐란다? 등기 인수 청구권이다 이렇게. 등기 인수 청구권 이렇게요. 인수 청구권. 그 다음에요 갑하고 을이요. 갑하고 을이. 여기는 등기소죠. 등기소이다 이렇게 하죠. 등기소. 이것을 뭐란다? 등기 신청권이다 이렇게. 등기 신청권 이렇게 하죠. 그럼 등기 신청권은 언제나 등기 신청권이 있는 건 아니죠. 그럼 등기 신청권은요, 보존 등기 같은 것은 신청권이 있다 없다? 없잖아요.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등기 신청은 우리가 보통 어떻게 하죠? 등기 신청은 원칙적으로 무슨 신청이다? 공동 신청이죠. 그 다음에 또 촉탁에 의해서 할 수 있고 또 명령에 의해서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 등기 신청권은 등기소는 국가기관이죠. 공법상의 권리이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절차법상의 권리이죠. 절차법상의 권리 이렇게요. 여기가 등기 청구권이죠. 등기 청구권은 사법상의 권리죠. 왜요? 갑하고 을이니까요. 그 다음에 이건 실체법상의 권리죠. 실체법상의 권리다 이 말이죠. 그래서 사법상의 권리, 실체법상의 권리다 이렇게요. 이것은요 실체법상, 사법상 이렇게. 이걸 등기 청구권이고 등기 인수 청구권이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이것을 등기소에 관한 것이다 이렇게. 지금 됐나요? 지금요? 알죠? 이것은 등기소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잖아요. 어? 그래서 이것은 이제 얘기를 이렇게 하는 것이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뭘 보냐? 등기 청구권을 보죠. 권리자가 의무자한테 등기 청구권. 이 등기 청구는 채권적 청구권이 있어요. 이 채권적 청구권에는 뭘 할 수 있느냐? 채권적 청구권은요, 여기서 가등기를 할 수 있어요. 가등기. 채권 청구권은요. 근데 여기 물권적 청구권에는요, 물권적 청구권에는 가등기를 할 수 있다 없다? 없죠. 그래서 물권 청구권은 가등기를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가장 이제 대표적인 게 물권 청구권과 채권적 청구권을 본단 말이죠. 자, 여기 봐봐요. 갑이 있죠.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을이라는 사람한테요, 을한테 돈을 일억을 빌리고요, 갑의 건물에다 저당을 잡았어요. 그래서 저당권 등기를 이렇게 했단 말이죠. 그럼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는 이 건물을요, 이것을 병한테 팔았죠. 병한테 매매를 했죠. 이것을 뭐란다? 제삼 취득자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것을 매수인이죠. 매수인, 제삼 취득자. 이 사람 뭐다? 매수인이다 이런 말이죠.
그랬는데요. 이 매매대금을 해서 갑이요, 이 일억 원의 돈을 갚죠. 돈을 갚으면 이 등기는 무효가 되니까 이 등기를 뭘 해야 된다? 말소를 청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말소 청구. 무효니까. 알겠죠? 그럼 말소 청구하려면 누가 말소 청구한다? 갑이 말소를 청구할 수 있고요. 병이 말소를 청구할 수 있어요. 지금 현재 소유자가 누구예요? 현재 소유자가 누구예요? 병이 현재 소유자죠. 현재 소유자니까 소유자로서 청구하니까 물권적 청구권이다. 이렇게 얘기해. 소유자로서 청구하니까요. 갑은요. 갑은 병한테 팔았잖아요. 갑은 병한테 팔았으니까 소유자도 아니다? 아니죠. 그래서 갑은 현재 소유자는 아니죠. 소유자는 아니지만 이 사람은요, 자기가 저당을 잡았죠. 저당권 설정자, 저당권 설정 계약의 계약의 당사자죠. 저당권 설정 계약의 당사자로서 뭐 할 수 있다? 말소를 청구하죠. 이것을 우리는 뭐란다? 채권적 청구권이다. 이렇게 채권적 청구권, 채권적 청구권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저당권 설정 계약의 당사자로서 채권적 청구권 이렇게요. 여기는요, 물권적 청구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갑은 물권적 청구권으로서, 아니, 갑은 채권적 청구권으로서, 병은 물권적 청구권으로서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해. 그러면 이때 차이는 뭐냐? 이 병은 소유자로서 물권이란 말이고, 이 사람은 소유권을 상실했으니까 물권이 아니죠. 그래서 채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채권적 청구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럼 여기 이제 보면 우리는 여기 보면 등기가 있죠. 등기가 이렇게요. 일 번 저당권 있고 일 번이요. 일 번 A가 저당권이죠. 저당권. 이 번이요. B도 저당권이죠. 일 번, 이 번 있을 수 있죠. 근데 이 저당권이요, 만약에 무효란 말이죠. 무효. 무효면 어떻게 돼요? 우리는 이 번 저당권이 일 번 저당권으로 순위가 승진을 해야 된단 말이죠. 알겠죠? 그래서 이 번 저당권이 일 번으로 승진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말소가 안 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 번 저당권이 방해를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당권에 의한 방해 제거 청구죠. 방해 제거 청구. 이 방해 제거 청구를 뭐란다? 말소 청구다. 이렇게. 무슨 청구다? 말소 청구. 그래서 말소 청구를 할 수 있죠. 그러면 저당권이 말소 청구하죠. 그래서 우리는 물권적 청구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물권적 청구권이요. 자, 그 다음에요. 첫 번째요. 자, 두 번째는요. 이 갑하고 을하고요, 계약을 했죠. 그래서 을 앞으로 등기를 했단 말이죠. 그럼 을이 지금 소유자잖아요. 소유자. 그런데 갑하고 을하고 계약이 해제나 또는요, 취소가 됐다면 취소. 해제나 취소가 되면 어떻게 해요? 처음부터 무효가 되죠. 처음부터 무효가 되니까 을 앞으로 되어 있는 등기도 뭐가 된다? 무효가 되죠. 을은 대상 소유자도 아니다? 아니죠. 그래서 소유권이 누구한테요? 갑에게 등기 없이, 등기 없이 백팔십칠 조죠. 소유권이 갑에게 복귀하죠.
복귀하니까 어떻게 돼요? 소유자는 갑인데 등기는 을로 되어 있죠? 그러면 이 을 앞으로 되어 있는 이 등기를 말소를 해야 되겠죠? 말소 청구를 뭐라 한다? 해제로 인한 말소 청구를 원상회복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원상회복 의무. 그 다음에 취소로 인한 말소를 뭐라 한다? 부당이득 반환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똑같은 말인데 말소 청구는요. 그런데 누가 말소한다? 갑. 갑이 말소하죠? 갑은 누구다? 소유권이죠. 소유권이니까 채권적이다, 물권적이다? 물권적 청구권이다. 소멸시효에 걸린다, 걸리지 않는다? 걸리지 아니한다. 그래서 계약이 무효나 취소가 해제가 되면은 그로 인한 말소 청구는 물권적 청구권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세 번째요. 실체 관계에 부합하지 않는다. 실체 관계, 실체 관계에 부합하지 않는 경우 이것도 물권적 청구권이다. 이런 말이죠. 그럼 도대체 실체 관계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말의 뜻이 뭐냐? 이거 지금부터 설명을 해요. 우리가 실체 관계에 부합하지 않는다. 오늘 등기라는 것은 뭐냐? 등기는 현재, 현재요. 현재의 권리 상태, 현재의 권리 상태를 공시하는 거죠. 그래서 현재 소유자가 누구냐? 권리 상태를 말한다. 실체 관계를 얘기한다. 실체 관계, 현재 실체 관계를 공시, 나타내는 것이다. 그래서 등기라는 것이 뭐냐? 현재의 권리 상태를 나타내는 것. 이것을 우리는 등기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등기. 알겠죠? 그러니까요, 우리가 실체관계라고 하는 것은 뭐냐? 권리 상태, 권리자, 즉 등기 권리자. 권리자가 누구냐? 갑이에요. 갑인데 등기는 누가 앞으로 되어 있다? 등기는 을 앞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 여기 등기 권리자죠. 권리자가 누구다? 갑이죠. 갑인데요. 등기는 갑으로 되어 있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죠. 이 등기는 뭐란다? 이 등기는 권리 상태죠. 권리가 갑인데 을 앞으로 등기되어 있죠. 이 등기를 실체관계에 부합한다, 부합하지 않는다? 부합하지 않는다고 얘기하는 것이고, 권리자가 갑이죠. 등기가 누가 앞으로 되어 있다? 갑으로 되어 있죠. 이것을 실체관계에 뭘 한다? 부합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 실체관계에 부합한다. 여기는요, 실체관계에 뭐 하지 않는다? 부합하지 않는다. 실체관계에 뭐 한다? 부합한다. 이렇게 얘기해. 그래서 소유자가 될 사람한테 등기가 있으면 된다 이 말이죠. 알겠죠? 이런 것들을 뭐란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여기 이, 이 등기가요, 부합한데, 부합할 때는 우리가 큰 문제가 있어 없어? 없죠. 실체관계 부합할 때. 그럼 부합하지 않을 때가 문제죠. 이렇게 부합하지 않을 때요. 그러면 이 사람이 권리자니까요. 이 권리자가 이 의뢰한 사람한테 등기를 말소를 해달라는 거나 또는 이전 등기를 해달라고 할 거 아니에요. 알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뭐란다? 물권적 청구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이 사람이 권리자니까. 알겠죠? 그래서 이건 뭐가 있다? 대표적인 게 진정명의 회복이나 말소 청구가 있다 이 말이죠. 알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 일 번이요. 일 번이 지금 갑이죠. 그런데 이 번이요. 등기서를 위조해서 등기를 가져갔다 이 말이죠. 그러면 위조해서 등기를 가져가면 현재 소유자가 누구죠? 현재 소유자가 누구다? 현재 소유자가 누구다? 이러면요, 소유자는 갑이잖아요. 위조해 있는데 소유자가 을이 될 수 없죠. 소유자는 갑이죠. 왜 소유자가 갑이다? 왜? 왜 소유자가 갑이다? 어? 뭐라고요?
여러분 집에 가서 좀 공부를 해요. 왜냐하면 지금 지금 좀 있으면 유월 달이에요. 알죠? 유월 달이면 저 뭐죠? 시간이 백오십 일도 안 남으면요. 저는요, 잠잘 시간 없어. 소유자가 갑이죠? 소유자가 갑인 것은 등기는 효력 발생 요건이다. 효력 발생 요건이요. 발생 요건이다. 이 말이죠. 발생 요건. 알겠죠? 발생 요건이다. 등기는 효력 발생 요건이다. 발생 요건. 그러니까 누가 소유자다? 누가 소유자? 갑이 소유자죠. 그러니까 갑이 소유자니까 갑이 소유자죠. 소유자인데 지금 등기는 누가 앞으로 돼 있어? 을 앞으로. 그러니까 이 등기는 실체관계 부합이다 아니다? 아니죠. 아니니까 부합하게 만들어야 되겠죠. 그럼 뭐를 해야 돼요? 말소 청구를 해야 되겠죠. 말소 청구. 또는 뭐를 해야 된다? 진정명의회복. 진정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야죠. 그럼 진정명의 회복은 누가 한다? 누가 한다? 현재 소유자. 현재 소유자가 아니까 물권적 청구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말소 청구도 누가 한다? 현재 소유자. 물권적 청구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런데 만약에 내가요, 말소 청구를 했다가 내가 패소했어. 패소? 패소했어? 그러면요, 진정명의 회복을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둘 다가 똑같으니까. 둘 다가 똑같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래서 내가 말소 청구를 했다, 패소했단 말이죠. 그러면 진정명의 회복을 청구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둘 다 동일한 범, 동일한 것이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실체관계 부합이다. 이 실체관계 부합이라는 것의 대표적인 게 바로 뭐냐? 우리가 중간생략 등기다 하는 것이에요. 알겠죠? 자, 중간생략 등기를 보면 갑에서 을하고 계약을 하고요. 을에서 병으로 이렇게 계약을 하잖아요. 그럼 등기가 어떻게 가요? 일 번 누구에서 갑, 이 번 누구 앞으로 을, 삼 번 누구 병. 이렇게 등기가 가야죠. 그래서 갑에서 병으로 직접 등기가 갔다 이 말이죠. 그럼 직접 등기가 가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 번 갑에서 이 번 누구다? 병으로 가죠. 이렇게. 중간에 있는 사람의 등기가 생략돼 있죠. 그러든지 말든지 등기는 현재의 소유자가 누구인가를 나타내니까 최종적으로 소유자가 될 사람 누구다? 병이죠. 병, 병. 알겠죠? 이것을 실체관계에 부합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상속인에 의한 등기라고 해요. 상속인에 의한 등기. 상속인에 의한 등기요. 우리는요, 사자 명의의 등기는 무효란 말이죠. 허무인 명의 등기 무효란 말이죠. 죽은 사람 이름으로 돼 있다. 그건 등기 무효죠, 당연히요. 그러니까 이거 뭐냐? 갑이라는 사람이 을하고 계약을 했어요. 근데 갑이라는 사람이 사망한 거예요. 그러니까 갑이라는 사람이 하니까 병이요. 병이 먼저 일 번으로 뭘 한다? 상속을 하고요. 상속. 그 다음에 이 번으로요. 이 번으로 등기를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등기를요. 그럼 원래는 어떻게 한다? 상속인에 대한 등기는 일 번 누구다? 갑에서. 이 번 상속 등기죠. 병으로 갔다가 삼 번이요. 을 앞으로 등기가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상속인이란, 이제 상속인이죠, 이 사람이요. 이 상속인이 어떻게 한다? 그냥 자기 죽은 사람 일 번 갑이죠. 갑에서요. 자기 아버지 앞에서 바로 그냥 을 앞으로 바로 등기했다. 자기가 등기 안 했다 이 말이죠. 자기는 않고 상속인이 직접 갑에서 을 앞으로 등기해줬다. 그러든지 말든지 최종적으로 등기만 있으면 된다. 상속인에 의한 등기, 실체관계부합, 중간생략 등기 이렇게 얘기해. 이 등기는 유효이다 무효이다? 유효. 그래서 그럼요. 사자, 사자, 사자 명의나 허무인, 죽은 사람, 허무인 명의 이 등기는 무효가 되는 거죠. 그런데 사자 명의나 허무인 명의가 실체관계에 부합한다 이런 말이 나와. 그러면은 유효이다 무효이다? 유효이다. 그때는 유효가 돼. 실체관계 부합 그런 말이 나오면 유효가 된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그 다음에 또 뭐가 하나 있냐면 여기 우리가 모두 생략 등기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모두 생략 등기, 실체관계 부합은요. 그럼 모두 생략 등기는 이게 갑이 신축을 하죠. 신축을 해서 누가요? 갑이요. 이것을 을하고 판다 이 말이죠. 그럼 신축했으니까 어떻게 한다? 일 번 갑에서 이 번 누가 앞으로 등기해야 돼? 을 앞으로. 그런데 바로 갑이 등기하지 않고 일 번 바로 을이 뭐죠? 보조 등기를 했다 이 말이죠. 그럼 일 번 등기가 지금 생략되어 있죠? 그걸 모두 생략 등기다. 아무튼 최종적으로 을이 이걸 샀으니까 을 앞으로만 등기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이것을 뭐라 한다? 실체 관계의 부합이다. 이것을 이 세 가지를 뭐라 한다? 중간 생략 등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예를 실체관계 부합이란 말이 어디서 나오냐? 민법 총칙 백팔 조에서 나와. 백팔 조에서 갑이요, 을한테요, 을한테 청약을 하죠. 청약을 할 때 여기서 뭘 한다? 의사 표시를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이 사람의 의사는 증여를 해주고 싶어. 근데 증여세가 너무 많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매매를 해요. 매매. 이것을 가장매매라고 하죠. 가장매매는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 증여는 유효이다, 무효이다, 유효가 된다. 이 말이 유효. 그래가지고 을 앞으로 등기하죠. 이 등기는 매매의 등기로서는 무효일지라도 무슨 등기로서? 증여의 등기로서 유효로 본다 이 말이죠. 이것을 우리는 뭐란다? 실체관계에 부합한 등기다 이렇게 얘기해. 실체관계 부합 이렇게. 이것을 우리는 실체관계 부합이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그러니까 실체관계에 부합하지 않는 것을 부합되도록 하려면 말소 등기나 진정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라죠. 이 두 가지를 무슨 등기를 한다? 물권적 청구권이다 이렇게 표현을. 그래서 실체관계에 부합하도록 무슨 등기한다? 말소 청구나 또는요 진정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한다. 이것을 실체관계에 부합시키기 위해서 그것을 물권적 청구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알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요 채권적 청구권을 뭐다? 가등기할 수 있다고 그랬죠? 채권 청구는 첫 번째마다 점유취득시효. 우리가요 점유취득시효를 하게 되면 아직은 소유자도 아니다? 아니죠. 등기를 해야 소유자가 되죠. 채권적 청구권, 부동산 매수인, 부동산 매수인의 등기청구권 매수인 아직 현재 소유자도 아니다? 아니죠. 뭐를 해야? 등기를 해야 소유자다. 부동산 매수인의 점유. 알겠죠? 그래서 매수인 이렇게요. 그 다음에 세 번째요. 환매죠. 환매. 환매라든가 또는요 임대차. 이런 것은 뭐다? 임대차 이것도 채권적이다. 이런 말. 채권적 청구권이다. 이렇게. 그러면 또 뭐가 있죠? 네 번째요.
가등기에 기한, 가등기한 무슨 청구권? 본등기 청구권이죠. 그럼 가등기에서 본등기 청구라면은 아직은 본등기하기 전까지는 소유자다 아니다? 아니죠. 그래서 채권적 청구권이다 이 말이고요. 다섯 번째로 중간생략 등기죠. 우리가 중간생략 등기에서 최종 양수인, 최종, 최종 양수인의, 양, 최종 양수인의 등기 청구권이죠. 최종 양수인의 등기 청구권, 채권적이다 물권적이다? 채권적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채권적 청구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물권적 청구권이냐 채권적 청구권이냐는 것은 하나를 가지고 다 얘기할 수 없고 우리가 이제 그때그때마다 많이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그러면 거기 한번 보세요. 채권적 청구권 봐봐. 일 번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하죠. 매수인이 채권적 청구권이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이 번은요. 이 번은 뭐냐면 점유를 상실 줄고 상실, 점유를 상실한 날부터 몇 년이다? 소멸시효가 진행하고요. 삼 번요. 인도받아 사용하죠. 인도 소멸시효가 진행한다 안 한다? 안 하고. 그 다음에 사, 사 번은요. 점유취득시효죠. 점유취득시효는 뭐다? 채권 청구권, 임차인 채권 청구권, 환매특약, 채권적 청구권. 알겠죠? 그 다음에 저기 있으면 저기 보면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 청구권. 또 뭐가 있다? 중간 생략 등기에서 최종 양수인. 이런 경우도 뭐가 된다? 채권적 청구권이다. 이런 말이죠. 아시겠죠? 자, 다음 물권적 청구권은요. 저당권자가 말소를 청구한다. 그것을 방해 제거라고 그래. 일 번 저당권의 말소를 청구, 방해 제거. 알겠죠? 물권적 청구권이죠. 무효취소 해제되죠? 그러면 소유권이 매도인에게 복귀하죠. 그럼 매도인의 말소 등기 청구권은 뭐다? 소유권에 대한 물권적 청구권이고, 실체적 권리관계가 일치하지 않다? 일치하지 않다? 두 가지죠. 하나는 뭐다? 말소 청구. 또 하나는 뭐다? 진정명의회복. 말소 청구, 진정명의회복. 그것을 우리 뭐란다? 그래서 삼 번하고 사 번은 똑같은 말이죠. 우리 이것을 뭐란다? 물권적 청구권이다. 이 말이죠. 물권적 청구권. 이런 오 번은 달라. 오 번은 봐봐. 여기, 여기 봐, 여기 봐. 가등께서, 가등께서 오 번은 뭐냐면 이런 것이요. 일 번 이러면요. 일 번 이렇게 갑이죠. 여기 이 번이요. 이 번이 을이 지금 가등기가 돼 있죠. 가등기. 이런 가등기에서 본등기 청구권은요. 본등기 청구권은 뭐다? 이것은 채권적 청구권이죠. 채권적이니까 몇 년이 소멸시효, 소멸시효 걸린다? 십 년이죠. 십 년. 그럼 삼 번이요. 삼 번 이건 병이죠. 병이 지금 현재 소유자죠. 병이 지금 현재 소유자잖아요. 어? 그래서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 청구권은 채권적 청구권이에요. 몇 년 안에 해야 돼? 십 년 안에. 근데 여기서 만약에 십 년 경과, 십 년, 십 년이 경과했어. 그럼 십 년이 경과하면은 더 이상 본등기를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없죠. 십 년 경과하면 가등기를 말소해야 되겠죠? 가등기를 말소해야 되겠죠? 이 가등기를 말소를 누가 한다? 누가 해? 병이 하죠. 병이. 병은 누구다? 소유자죠. 그래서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 청구권이 십 년이 경과를 하면은 그 본등 가등기를 말소를 청구해야 되겠죠? 누가 말소한다? 가등기 후 등기를 이전받은 소유자. 현재 소유자죠? 소유자가 말소를 청구하죠? 채권적이다, 물권적이다, 물권적이다. 누구니까? 소유자니까. 소유자. 그래서 이것을 물권적 청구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물권 청구권. 여러분 문제 삼십육 번 한번 봐봐. 문제 삼십육 번 보면 일 번 부동산의 매수인이 목적물을 인도받아, 인도받아 사용수익 줄고, 인도받아, 그 다음에 다른 사람에게 처분 줄고, 처분. 이 처분은 우리는 뭐란다? 점유계속이죠. 점유계속. 소멸시효는 진행한다, 안 한다? 안 하죠. 이 번은요. 매매계약이 합의해제, 합의해제 줄고, 해제죠. 해제가 되면 어떻게 돼요? 소급해서 무효. 소유권은 매도인에게 등기 없이 복귀하죠. 매도인의 매수인에 대한 원상회복 청구권은 채권적이다, 물권적이다, 물권적이죠. 소멸시효에 걸린다, 걸리지 않는다, 걸리지 않는다. 이 번이 정답이죠. 삼 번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매수인으로부터 양도받은 양수인은 매도인이 그 양도에 동의하지 않고 있다. 동의. 중과생활 등기죠. 채권 양 동의하지 않고 있다 줄고, 바로 옆에 채권 양도를 원인으로 줄고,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 이행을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이렇게. 사 번은요. 당사자 간의 약정에 기초하여 환매권 보류 줄고, 환매권, 환매는 채권적이다, 물권적이다, 채권적이다. 오 번은요. 근저당 설정 계약에 따른 근저당 설정 등기 청구권은 피담보 채권이 되는 대여금과는 별개의 청구권으로서 독자적으로 소멸시효가 진행한다. 그럼요, 언제요? 근저당 설정 등기는 돈을 빌려준 다음부터 등기를 청구할 수 있죠. 그러니까 돈을 빌려준 다음부터 채권적 청구권으로서 십 년의 소멸시효가 진행하고, 빌려준 돈은요, 채권은요, 봐봐, 이 말이죠. 이 말의 뜻이 뭐냐면 지금, 지금 이 말의 뜻은 갑이 있고 여기 을이 있죠. 어, 을이 갑한테요 일억 원을 빌려줬어. 그래가지고 갑의 건물에다가, 갑의 건물에다가 근장을 잡기로 했어. 그럼 근장 잡기로 했으면 근장공 설정 등기 청구죠. 설정 등기 청구권을 행사를 하죠. 설정 등기 청구를 언제 등기를 해달라고 하죠? 돈 빌려준 다음부터 할 수 있죠. 돈 빌려준 다음부터. 언제다? 구십 년 일월 일일 날 빌려줬어. 구십, 구십 년 일월 일일부터 등기를 청구할 수 있죠. 그러니까 구십 년, 구십 년 일월 이일부터 소멸시효가 진행하죠. 소멸시효가. 등기 청구는. 소멸시효가 진행하죠. 등기 청구는. 그런데 이 돈은요, 언제 돈을 갚기로 했냐? 구십오 년, 구십오 년 일월 일일 날 돈을 갚기로 했어. 그럼 구십오 년 일월 일일까지는 돈을 청구할 수 있어, 없어? 없죠. 그러니까 구십오 년 일월 이일부터, 이일부터 채권, 채권에 대해서 소멸시효가 뭐란다? 진행을 하고 있죠. 알겠죠? 그래서 채권에 대한 소멸시효와 등기 청구권의 소멸시효는 각각 별개다 이 말이죠. 우리가 등기는 저당권 언제 하죠? 돈 빌려주고 저당 잡죠.
그럼 돈을 갚으라고 언제 하죠? 기간이 변제기가 도래해야 돈을 갚으라고 하죠. 그러니까 돈을 기간이 도래하기 전까지는 변제하라고 청구할 수가 있다 없다? 없죠. 그러니까 채권에 대한 이행 뭐죠? 어, 소멸시효는 변제기가 도래한 이후부터고, 그 다음에 저당권 등기 설정 청구권은요 언제부터다? 잔금을, 아, 뭐죠? 돈을 빌려준 이후에 등기 청구할 수 있죠. 그러니까 별개가 독자적으로 진행한다 이렇게. 정답 이 번이죠. 삼십칠 번은요 성질이 다른 것은 일 번 매수인이죠. 매수인의 줄고 등기 청구권. 그 다음 맨 끝에요 이 번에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 청구권. 사 번은요 취득시효. 오 번은요 중간생활경에서 최종 양수인의 등기 청구권, 최종 양수인. 이 네 가지는 다 뭐다? 채권적이죠. 삼 번은 뭐죠? 매매계약 취소죠. 무효나 취소나 해제로 인한 말소 청구는 뭐다? 무슨 청구이다? 물권적 청구권이죠. 알겠죠? 그래서 삼십칠 번의 정답 몇 번이다? 삼 번이 되는 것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없어요 거기에? 없어? 그거 왜 없는 거예요? 삼십칠 번 문제가 없다고? 어? 아, 없어요? 그거 왜 없지? 여기는 내 건 있는데? 진짜로 없어? 아, 아, 오케이. 그럼 여기 들어봐. 여기 들어봐. 우리가 이제 아까 채권 청구권 했죠? 채권 청구권 여기 봐봐. 취득시효. 그 다음에, 아니, 그냥 여기 봐. 취득시효. 그 다음에 뭐죠? 부동산 매수. 그 다음에 환매. 가등기한 본등기 청구권. 중간생략에서 최종 양수인. 이거죠, 지금 이거. 이것은 다 뭐다? 채권적이다. 이런 말이죠. 아까 우리 계약이 무효나 취소나 해제가 되죠. 그럼 소유권이 매도인에게 뭐한다? 복귀하죠. 그러니까요, 무효나 취소나 해제가 됐을 때 매도인의 등기 청구권은 뭐다? 물권적 청구권이다. 이 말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잠깐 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